I would rather let this go
나이스. 아, 까비. 유미 잡았으면 이거 이제도 오, 야, 너무 센데?
than to bring it all again.
아! 야!
지인아,
네 형.
형만 믿어. 이 판.
오케이.
이 판 그보 one tool이야.
기릿.
나만 따라와 진짜. 상대 정글 <laughs> 이한님이라
오케이. 형 캐리 쌉고노.
쌉가능 진짜. 형만 믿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오케이. 그러면 끝났지 이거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위쪽 한번 들어가 볼까? 가볼래? 아 근데 판테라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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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있어봐.
좋은 생각이라도 있어.
여, 여기 있어봐.
오케이 오케이.
룰, 룰루랑 같이 있어봐. 룰루랑.
이거 와드 받고. 와 이걸 못.
야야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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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언제야?
까비 나이스.
내가 먹었네?
그래도 경험치 같이 먹었으니까 너무 이득이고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딱 이렇게 하면은 상대가 쫄아가지고 블루 시작하거든? 형, 형의 정글 심리상 그레이브즈는 <laughs> 정글러 아닌 새, 아닌 사람들한테 조금 그게 있어. 레드 시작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이제 블루 시작하면은 어.
정글 심리상이에요? <laughs>
아니 이게 정글러 아닌 사람들의 심리야 이거는.
아 오케이 오케이.
이거 무조건 블루 시작하거든? 형이 그냥 이 레벨 가서 그냥 좁해줄게. 걱정 마. 뒤졌다.
그럼 일단 저 미드 푸시 할게요.
레드 시작하면 진짜 강심장 인정. 혼자 먹는 거일 수도 있고.
오키도키.
leash 한 거 같다 근데. 이렇게 상대 볼베 저거 시작. 레드 시작. 레드.
네 형. 아, 아,
볼베 여기 있다.
네 형. 이거 이즈리얼도 띄워주긴 하는데? 저도 뛸게요 일단. 이즈 이거 잡을 수 있나? 비전 쓰나?
까비. 그래도 형 블루 캠프 이득은 봤다. 형 여기 작골 먹고 bottom 뒤봐줄게. bottom 딜교 야무지게 했어.
살짝 쌍바위게 갖고 올게. top push 되면은
오케이. 일단 저는 한번 땡길게요. 얘 이러고 집탐 잡을 것 같긴 하다. 오케이. 철 탔다.
쌍바위게 싹 쳤고. 여기 있다. 야, 야, 여기 있다.
오케이.
나 이거 볼게.
네요.
뭉탱이 존나 패는 중. 잡을 수 있네? 어, 안 되네.
까비. 근데 말을 해줬어야 되는데.
까비 까비. 아, 근데 bottom은 왜 지냐? 스펠 빼줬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무한데?
아이고.
아, 근데 너 이거 점화 어디서 빠졌니, 지인아?
처음에 딜교 좀 실수해가지고.
아, 딜교할 때 썼어? 아, 나 이거 너 풀 스펠인 줄 알고 그냥 싸울 생각하고 있었는데 미안하다.
까비? 아니 괜찮아요. 이거 천천히 하죠 형.
근데 이게 top도 못 와주는 상황이어가지고, 아, 그니까 와, 와줄 수 있는 줄 알았는데 못 와주는 상황 바뀌었어, 갑자기. 라인 보고 갔는데.
어, 망했는데 그냥. 집을 한번 갔다 와야 될 것 같다.
까비. 죽니? Bottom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야. 형은 좀 풀리긴 했다.
오케이.
근데 좀 많이 힘들어하네.
형, 저 뛸게요. 이거 일단 사일러스도 밑에 보이고. 어,
그냥 안 싸울 듯? 여기까지만 할게. 미드가 근데 살짝 조심해야 될 것 같긴 해, 이번 턴. 빨리 밀고 해야 될 듯?
네.
볼베 피는 많이 빼놓긴 했어. 상태 bottom.
운이 좋은 것 같나?
살짝 아쉽다.
뭐 생각이라도 있어.
일단 좀 이번 라인 무난하게 받으면 될 것 같고.
오케이.
형, 그거, 그거 bottom 좀 조심.
미, 미드 살짝 조심해. 나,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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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신경 쓰지 말고. 너 조심해.
몸 좀 사려.
음, 블루 주는 것 같긴 하네. 음, 블루 먹고 왔다. 나이스. 사일러스 무빙 보였고.
용 주자. 용 주고 형 전령 뛸게.
오케이.
볼베 만화는 없었어. 근데 갱각이 나올 수도 있다. 조심해, 지인아.
네. 저 최대한 안 당하면서 일단 파밍만 할게요.
음, 이번에 룰루 집 갔다 오면은 형 이번에 전령 싸움 보자.
가면 갈수록 더 좋으니까.
용 쳤을 거야 아마. 용 주자.
어, 아쉽다. 볼베 올라가고.
미드 펀트?
이면 안 되겠다 이거 저도.
top 잡았고.
여기 판테랑 사일러스 그쪽으로 다 가요? 다이브인가? 형 이거 저도 가는 중. 저 저랑 쓰레쉬 조금 뒤에. 어, 빠졌다. 저 갈 수 있어요. 저 이거 수면 가능. 어, 킬 빠졌다.
오케이, 여기까지 전령 치자. 레넥톤 노궁이야 이거. 싸움은 그냥 개꿀. 너무 좋아.
오케이.
살 집 갔다 텔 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해.
네. 셀
지인아 블루 먹고 집 갈래? 집탐 지금 잡아야 돼?
네, 그게 근데 일단 이 라인은 정리하고 싶긴 한데
아,
그냥 이거 형 먹고 저 빨리 집 갔다 올게요.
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, 여기까지.
와, 그냥 계속 미드 골드만 까네.
볼베 곧 상관없을 것 같아.
일단 스킬 하나도 없긴 한데 룰루 궁이 있어서 좀 빠졌다. 룰루 궁. 얘 노플?
근데 혁고 가자.
나이스.
얘 노텔인데 타워 좀 쳐보자.
오케이.
괜찮아 괜찮아. 텔?
아, 빠져야겠는데요 형 이러면.
이거 레넥톤 텔?
미친. 와, 아 너무 아쉬운데? 아 제발 따줘.
나이스. 레넥톤 노플. 근데 이거 뭐 형이 <laughs> 살 수가 없다잉?
레넥이랑 볼베 다 노플.
이렇게 들어오면 좀 뒤져주는 게 맞겠지?
그래도 얘는 여기서 스펠 다 쓰고 갔으니까. 땄다 이거.
아니!
까비, 까비. 볼베 노플?
이거 우리 사일로 좀 안 보이긴 한데.
아니, 폭을.
살살 하라고 친구.
예, 이 스킬 한번 빼볼게요. 빠졌다 또. 아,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까비. 미드 밀고 용 가자.
오케이. 그렇게 하죠.
여기. 노궁일 거야, 쟤.
맞추긴 했는데.
천천히 하자.
여기 와드. 쳤다 이 형들. 일단 수면 맞춰놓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땄다.
적을 처치.
이러면 저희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, 형? 나이스.
너무 좋은데.
미친.
야, 이거, 보뚜가 미드 쓸 것 같긴 하다.
네, 좀 미스터 많이 꺾여가지고.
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.
그게 맞긴 해요.
정글 렙차 많이 나? 천천히. 블루까지는 먹, 먹, 먹어라, 지인아.
오케이.
이번 턴에 블루까지만 먹고. 징크스, 톱을 혼자 먹었거든, 쟤.
움직이는 걸 보는 게 더 재밌어.
오.
Bottom dive 친다고? 아,
먹어라, 지이 나와서.
푸시 해놔가지고 그거.
형, 빨리 먹고 상대 거 들어가야 되긴 해.
오케이.
얘 텔 돌았겠지?
근데 이거 일단은 둘 다 눌렀을 것 같긴 해.
야, 레넥톤이 미드 온 거 같아, 이거. 레넥이 미드다.
오케이.
내려온다.
네. 같이 맞대죠, 만약에 보이면. 저 거기까지 무빙 치고 집 누를게요. 저 집.
오케이. 이거 형 전령 먹고 미드 타워 까는 식으로 하자. 이번 턴에 전령 치고.
오케이. 근데 형 저희 징크스가 좀 멀어요 이거. 조금만 천천히 해야 될 것 같긴 한데.
쌀 bottom 쪽이다. 이거 빨리 하고.
쌀 보였다. 이러면 빨리 갈게요.
어.
얘네 그냥 준다 이러면.
볼베, 볼베 궁 썼어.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오면 내가 잡아줄게, 이상.
오케이. 아니, 왜 풍선을 먹냐?
좀 받기까지만? 룰로 붙었는데. 가보자. 상대 레드까지도 갈 생각하자. 오케이, 여기까지. 섞어야 돼, 우리.
저 사이드 받으러 갈게요. 사일러스 안 보이. 사일러스 텔 탔다.
뺄 수 있을 것 같아.
그럼 좀 다행이긴 한데. 빠질 수 있나?
빠졌다, 빠졌다.
나이스. 그냥 이 라인 쭉 밀게요 그럼.
음. 우리 탈진 하나랑 교환하긴 했어. 게이득 같다. 형, 좀만 돈 더 모으면은 불클 나와, 이번 턴에. 타워 한번 봐줘야겠다.
저, 저도 텔로 볼 수 있어요 top. 용 뜬다 이제.
하자는 소리.
<laughs> 아니 그냥 먹으려면 먹으셈 다 템 다 썼음 이러고 있네.
피 흘릴 시간도 없어.
사일러스 엄청 앞까지 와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붙을게요 이제.
여기 싸운다?
네요. 저 천천히 가는 중. 천천히. 수면 맞춰놨고 나 풀 빠졌고. 계속 계속.
용으로 돌자.
오케이.
야 상대 블루 쪽 봐봐 이거.
없어.
뭐야 이거. leash 해줄게 디나.
오케이.
볼베 풀까지 쓴 것 같은데? 존나 많이 빠지긴 했다. 아니 그니까 어 볼베 풀 썼지.
맞아요. 볼베 풀도 썼고. 네, 풀 썼어요. 졸음 맞으면서.
장난칠 시간 없어.
지인이 사이드 받고 이거 용 보는 식으로 갈까? 아 용이래. 바론 쪽 시야 먹어볼래? 우리 징크스라 좀 그래도 빠른 편이긴 한데 룰루 붙어줄 때 한번 해보자.
오케이.
몸 좀 사려.
아 사백 원? 진아 형 블루 먹는다잉? 너 필요하니?
네네네.
템 뜨면 줄게.
아, 저 있으니까 괜찮.
그냥 <clears throat> 템 뜨면 줄 수 있어. 형 그건 빨리 사고 싶어서. 한테 노플?
눈 뭐.
한태용 궁 있나?
궁은 있을 거야. 플래시 쓰고 그냥 뒤졌음.
빠질게요 그러면. 푸시 다 했으니까.
얘네 아래쪽 무빙 치는데? 근데 bottom이야 이거.
일어나.
오케이.
재밌으니까.
턴 남으니까 미드 한번 가줘야겠다.
그건 그건 타올게요. 좀만 기다려봐.
오케이.
시야 먹어줄게. 얘가 다 뚫어줄게 그냥. 한쪽 한쪽은 그냥 무조건 뚫을 수 있겠다. 뭐야 근데 나 왜 삼 차이 나냐? 쟤 볼베 나갔니?
<laughs>
<clears throat>
좋은 것 같나?
볼베 형 단식하고 있는데? 이지를 몰빵 주는 건가?
아, 템 엄청 잘 떴네. 나이스. 그냥 미드 한번 붙을게요 이번에. 우리 팀 다 붙었다. 릴루공.
형 시야 먹는 중.
네.
핑크 두 개 지었고.
여기 있다 애들 다. 맞았다. 까비. 아, 저걸 맞고 있네. 그래도 이거 볼베도 피 없었어. 그냥 이 차 깔만 하지 않아요 형? 이거 떴다.
쭉 가자, 쭉 가자. 미드 쭉 갈 거야 이거.
까비.
이 차 좋다. 그냥 이번에 조, 이번에 그냥 끝낼 생각까지 하자. 얘네 안 오면은.
<laughs> 끝내는 거 가-, 가능?
아니 그니까, 그니까 그, 그 정도 느낌으로 가자고 이거.
아, 오케이. 안 오면 그냥 끝내버리겠다.
아 진짜 미스.
잡았고. 까비 끌었으면 진짜 끝이긴 한데. 어?
아 형 안 죽어.
나이스. 어어어. 수면 맞춰놨고? 이거 쌀부터 쌀부터. 나이스.
여기까지.
여기까지. 이러면 진짜 게임 시작 가능하지 않나?
끝내자, 끝내, 끝내자, 끝내자, 끝내자. 끝냈어, 끝났, 끝났어. 끝난 거야. 와.
나이스. 어, 뭐야, 나 이 종이야는 뭐야?